그 재영이 최근에
예. 예.
품절남이 됐어.
아, 네.
100일도 안 됐다며.
30일 딱 됐습니다. 예. 촬영 날짜 기준으로 딱 한 달 됐습니다. 오늘.
소문에
예.
신부가 그리도
예. 예.
아름답다고 하던데.
아, 그래서 이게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러지만은 이제 결혼식 날 제 지인들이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오고 나서 결혼식을 보고 나서 도대체 뭔 짓을 한 거냐.
그렇지. 그럴 수 있지.
이게 이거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다.
그렇지.
도대체 뭘 어떻게 한 거냐 라고 조금 많이 물어볼 정도로, 여자친구가 조금 주변 분들이 볼 때 예쁘게 많이 봐주셨던 것 같아요.
그 비결이 뭐야? 본인만의 매력이 있다면 지금의 아내를 맞이하게 된 결정적인 나의 매력이란?
비결, 예, 예, 예. 아, 저는 좀 자신감, <laughs> 예, 남자 자신감이라 생각해서, 예, 자신감으로 들이댔습니다.
오, 자신감이지.
선배님. 예.